안녕하세요. 어린이 안경 전문 윙크 안경원입니다. 요즘 아이들의 안경 착용 비율이 상당히 높아졌습니다. 특히나 온라인 강의 등으로 집에서 공부를 하거나 동영상 시청 시간이 많아지다 보니 아이들이 근시 진행이 빨라졌습니다. 그래서 안경을 맞춰 착용해야 하는데 어디서 어떤 안경을 선택해야 하는지도 고민입니다. 일반적으로 안경원을 방문해 아이한테 맞는 안경테를 골라 착용시키고 며칠 지내다 보면 아이의 안경 착용 상태가 뭔지 모르게 불편해 보이기도 하고 안경을 코끝에 걸쳐 착용하고 있는 모습을 보기도 합니다. 그럴 때마다 안경 똑바로 쓰라고 이야기하지만 항상 같은 상태입니다. 왜 그럴까요? 그 이유는 아이 얼굴에 정확하게 맞지 않는 안경이기 때문입니다. 잘 맞지 않는 안경을 바로 쓰라고 잔소리해봐야 아무 소용없습니다. 얼굴을 정면에서 봤을 때 안구 사이즈만 맞으면 우리 아이 얼굴에 맞다 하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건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안경은 안구 사이즈만 보는 것이 아니라 다리 길이도 봐야 합니다. 성인 안경은 다리 길이가 평균 백사십오 밀리미터 정도이고요. 아이들 안경은 평균 백삼십에서 백삼십오 밀리미터 정도의 다리 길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무려 십 밀리미터 이상 차이가 나는 거죠. 그렇다면 안구 사이즈만 맞는 성인 안경을 아이에게 맞춰주면 될까요? 당연히 안 되겠죠. 다리 길이와 전혀 안 맞아 조절을 해도 편안하고 정확하게 착용할 수가 없습니다. 어린이에게는 얼굴 사이즈에 맞는 어린이 전용 안경을 씌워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어린이 안경 중에서도 주의할 사항이 있습니다. 얼굴 사이즈가 가지각색인 만큼 코부터 귀까지의 길이 역시 아이들마다 다릅니다. 여기서 긴 친구들도 있고 짧은 친구들도 있는데요. 긴 친구들은 뒤에서 접어주면 되니 크게 문제가 없지만 짧은 친구들은 다른 방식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먼저 정면에서 봤을 때 맞는 사이즈를 고릅니다. 그리고 다리 길이가 조절이 가능한 안경테를 선택해야 합니다. 다리 길이가 조절이 가능한 대표적인 제품으로는 한국의 토마토 안경과 스위스의 스위스플릭스라는 안경테가 있습니다. 착용자의 얼굴에 맞춰 다리를 잘라내서 조절하는 방식입니다. 다리 길이가 정밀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코끝에 걸쳐 착용하지 않고 올바르게 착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나 사시나 사위, 뭐 약시 등의 정밀한 초점이 필요한 경우 토마토나 스위스플렉스를 추천드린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실제로 착용한 아이들에게도 편안하고 좋습니다. 아이가 혹시 얇은 안경테를 쓰고 싶다면 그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리 길이 조절이 가능한 제품으로 착용해야 합니다. 뭐 안구는 말할 것도 없고요. 대표적인 제품으로는 뭐 아임킨더, 내추럴, 뭐 크록스 등 몇 가지가 있습니다. 아이가 안경을 착용해야 한다면 첫 번째로 고려하셔야 되는 사항입니다. 윙크 안경에서는 앞서 말씀드렸던 제품은 물론 다양한 어린이 안경을 취급하는 전문 안경원입니다. 아이의 도수, 얼굴 사이즈 등을 고려해 가장 적절한 제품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다면 댓글 혹은 전화나 방문해 주시면 상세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